지티엑스에 대한 착각, 대심도라서 타러 가는데 오래 걸림. 그리고 지티엑스 타러 가는 시간 계산하면 초역세권 아니면 버스 타는 게 더 빠름. 지티엑스는 초역세권 아니면 큰 호재가 아님. 게다가, 게다가 요금도 겁나 비쌈. 왕복 만원 넘어갈 듯. 그리고 오 킬로미터마다 요금 계속 추가됨. 지티엑스 공사를 지금 삼성동에도 뚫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대심도라서 타러 가는데 <laughs> 타러 가는데 <laughs> 오래 걸림. 근데 생각보다 그 이렇게 좀 가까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타러 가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사실 이분처럼 추가해야 되긴 하죠. 근데 버스보다 이제 지티엑스를 타면 사람들이 이제 조금 기대하는 게 뭐냐면 어쨌든 그 지티엑스 역이 집에 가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또 편리하겠죠. 그리고 그 뚫 뭐 시원하게 갈 수 있으니까요. 에어컨이 잘 나오니까 지하철 같은 경우에. 그리고 기다리 기다 그러니까 버스같이 야외에서 기다려도 되지 않아도 된다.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 건데 사람들에게. 왕복 만 원 넘어갈 때 요금. 사실 지티엑스가 처음 지티엑스가 처음 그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뭐 현실에 약간 못 미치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간 그분들에게 있어서 호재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멀리, 특히 멀리 있을수록 멀리 있을수록 버스가 그리고 조금 승차감, 승, 버스의 승차감에 멀미 같은 거 느끼시는 분도 있으니까 지티엑스가 더 안정적이고 편리하고 빠르고 쾌적하고 그렇게 느껴진다고 봐야죠.